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식인의 장수TV입니다.
자, 2023년 1월 8일 오늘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대문 역사문화공원에 우리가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은 여기 일요일 난전에 이 옷 같은 것을 좀 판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한번 그 시세를 한번 <laughs> 알아보려고 하니까, 예, 하여튼 알아보기 전에 아직 무식인 장수TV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붉은 글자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요 이제 평일날은 상가에 다 문을 여니까 안 하는데 문 닫고 나면은 상가 안에서도 나오고 해가지고 물건이 싸다는 소리를 내가 많이 들었어요.
<laughs>
그러고 와서 막 팬티도 한 개 1,000원씩 주고도 내가 사가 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오늘 모임에 나온 겸 조금 일찍 나와가지고 우리가 지금 한번 여기 시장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시장 구경 한번 가보실까요?
자, 함께 동대문 역사문화공원 난전 시장 한번 구경 한번 하시지요.
<laughs> 가시죠.
<laughs>
<laughs> 와, 이곳에 와보니까 지금 선글라스가 한 개 15,000원씩인데 엄청 화려하게 좋네요. 그리고 이렇게 옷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 야, 이 많은 옷들이 지금 시장 안에서 이렇게 판매하는 분들이 또 이렇게 나오셔서, 예, 지금 바깥에서 파시는 분도 계세요. 요 잠바는 지금 우리 신랑이 마음에 들어 하는 건데 저게 하나에 7만 원이라네요. 요거는 점포 안에서 나오신 분들 거는 조금 비싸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게 7만 원이고 그 나머지 여기 10,000원짜리도 있고 하나에 뭐 3, 4만 원. 요게는 거의가 시장 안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조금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이런 조끼들도 있고 잘 고르면 여기는 돈 벌어 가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참, 예, 여기 옷들이 예쁜 옷들이 많지요. 이제 안으로 들어갈수록 좀 싸고 좋은 옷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자, 같이 구경 한번 해 보시지요. 요런 거 바지가 2만원씩. 한 장에는 3만원, 요 조끼는 두 장에는 5만원. 요 티 같은 거는 한 개 2,000원씩. 요런 게 전품목 다 세일해 가지고 요게 한 개 10,000원씩이네요.
10,000원.
10,000원. 요거는 3만원.
저런 거
요거는
이거 남자 건데. 이거 얼마예요?
얼마?
16만원. 16만원.
이런 거 이래갖고 잘 고르면은 한 개에 1,000원씩, 500원씩. 아, 요거는 한 개 3,000원씩. 이제 유명 메이커 팬티들이 한 개 2,000원.
이거 맞는 거 있으면 무조건 하세요.
세 장에 10,000원씩 남자 팬티.
95예요?
뭐야? 여기 남자 팬티야?
응. 한 장에 1,000원씩. 야, 이렇게 여기 일요일날 나오면은 이런 것들을 막 무조건 싸게 삽니다.
뭐 샀어?
애기들 요 티가 한 장에 3,000원, 요런 것도 3,000원씩입니다. 두 장에 이게 사이즈가 32짜리 요런 거. 두 장에 여기 32 사이즈가 10,000원, 두 장에 10,000원이에요, 이게.
10,000원.
이것도 10,000원씩. 요런 것도 10,000원씩. 요런 거는 5,000원씩. 야, 이래서 잘 고르면 돈 벌어갑니다. 잘 고르면 돈 벌어갑니다.
막 팔아, 막 팔아.
신발이 한 컬레에 5,000원씩, 3,000원씩.
자, 가져갑니다, 이거.
여기 5,000원, 3,000원.
자, 골라갑니다. 자, 메이커입니다.
신발이
자, 싸게 팔아, 싸게. 골라, 골라. 자, 절반에 절반.
이런 잠바도 이게 어린이들 건데 8,000원.
메이커.
야, 요거는 3,000원. 참 끝내줍니다. 많이들. 이모 바지가 20,000원. 야, 이렇게 동대문 일요시장 대단합니다. 이런 조끼도 하나에 10,000원씩. 자, 자, 10,000원씩. 이 옷도 10,000원씩. 여기 이렇게 조금 옷이 괜찮다 싶으면은 조금 가격이 있어요. 그래도. 요거는 얼마입니까? 3만원요? 4만원. 저런 걸 45,000원? 요즘 밍크 장사가 다 망했대요. 밍크가 이렇게 가짜가 잘 나왔어. 여기 하나에 4만원요? 4만원씩. 이런 장갑들은 3,000원씩. 3,000원. 이런 거 무조건 골라가고 3,000원씩. 5,000원씩. 요것도 5,000원. 와, 이렇게 옷들이 막 많이 있습니다. 여기 나오면 싸게 살 수 있어요. 싸게. 아주 싸게. 이런 티도 한 개 5,000원, 10,000원씩만 주면 이렇게 있습니다. 15,000원. 저런 티 15,000원. 7,000원. 5,000원. 요 바지가 한 장에 5,000원씩이에요. 5,000원씩. 야, 이게 청바지가 한 장에 5,000원씩이네요. 5,000원씩. 아, 요런 백바지도, 요런 치마도 5,000원씩. 아, 여기 골지 바지, 요런 것도 5,000원씩. 야, 일요일날 여기 나와서 잘 고르면 돈 벌어가는 곳입니다. 이런 잠바가 한 개 5,000원이에요. 5,000원. 다 10,000원씩만 주면 이렇게 예쁜 가방들이 많이 있네요. 10,000원. 다 10,000원입니다. 10,000원. 와. 일요일날 한 번씩들 나와보세요. 10,000원씩 5,000원씩 주면은, 야, 한 개 1,000원씩. 골라 골라 1,000원씩. 자켓이 3,000원씩이네. 3,000원. <laughs> 3,000원이에요. 신발은 편하려고 갈아 신었어요. <laughs> 야, 무조건 한 장에 5,000원, 세 장에 10,000원, 요런 게. 야, 이렇게 잘만 골라오면은 돈 벌어 가는 곳이 여기네. 응? 신발도 한 컬레 5,000원씩이에요. 5,000원씩. 자, 요런 거는 10,000원씩. 10,000원씩 신발도. 뭐 10,000원씩이에요. 5,000원, 10,000원, 여기 한 장에 5,000원, 세 장에는 10,000원이에요. 세 장에 10,000원. 다. 와. 요런 모자도 하나에는 7,000원, 두 장에는 10,000원. 와, 여기 일요일날 나오면 완전히 돈 벌어가는 곳이네. 한 개 7,000원, 아, 두 장에 10,000원. 혁기도 이렇게 좋은 게 한 개 7,000원씩이야. 한 개 7,000원씩. 남자들 거.
그 다음에 지금 저기 저 문제가 뭐냐면은 그 윤 사장님이 윤 대표가 전화하고 있는데 그
아, 요런 것도 미군용 25,000원, 오리털. 저것도 15,000원, 이건 10,000원. 야, 완전히 세일. 저 항공잠바 저거 이쁘다. 25,000원짜리. 없어요. 여기 광희 사거리인데 광희 그 상가 쪽인데요. 와, 엄청납니다. 여러분들이. 한도 끝도 없어요. 한도 끝도 없어.
와, 동대문 여기 거리시장 대단합니다. 우리가 오늘 외출 겸 여기 동대문 난전시장을 한번 구경을 나와봤는데요. 와, 대단합니다. 사람도 많고 옷도 많고 신발도 많고 엄청 많네요. 많은 것을 구경했습니다. 예, 여기 10,000원짜리 한 개 쥐고 나오면은 한 보따리를 사가지고 갈 수도 있겠습니다. 야, 엄청난 싸게 많이 파네요. 그리고 이제 시장 안에서 영업하시는 분들도 노는 날 또 바깥에 나와서 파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거는 조금 이제 가격이 고가도 있고요. 하여튼 1,000원짜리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엄청 많습니다. 한 4만원만 줘도 괜찮은 옷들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근교에 사시는 분들은 동대문 시장에 일요일날 다 문 닫은 줄 알고 안 나오시죠. 하지만 여기 나와보니까 엄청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오셔서 모자, 신발도 막 5,000원만 줘도 털신 푹신푹신한 거 신을 수 있고, 모자도 두 장에 5,000원인데도 그냥 시장 가면 한 개 10,000원짜리도 두 장에 5,000원씩 살 수 있고 많이 있으니까 많은 분들 나오셔서 한번 구경해 보세요. 예, 오늘도 무식인의 장수TV가 여기 동대문 난전시장에 와서 시세를 한번 알아보면서 이것저것 한번 영상으로 올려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